조갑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해는 박정희 대통령 탄생 100주년이었습니다. 그러나 좌파 정권이 들어오면서 박정희 대통령 기념우표도 못 만들게 하고 그 전에는 만들기로 결정을 했던데 국가기관이 또 바꿔가지고 더구나 코미디 같은 일은 저기 상암동에 있는 박정희 대통령 기념관에 박정희 대통령 동상을 세우려고 하니까 반대하는 사람들이 몰려오고 해서 지금 심의 중에 있습니다. 그것이 굉장히 오래 걸리는 모양이죠. 그러나 이 박정희 대통령 기념재단이 아주 고마운 일을 했습니다. 월간조선과 손을 잡고 1년 동안 매달 한 번씩 프레스센터에서 박정희 강좌를 했는데 또 이게 한 걸음 더 발전돼 가지고 박정희 아카데미가 만들어져서 기념재단 주관으로 해서 아주 그야말로 좋은 현대사 강좌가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또 확산이 되어 가지고 대구에서도 박정희 아카데미가 지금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기간은 3월 5일부터 5월 28일 교육기간, 매주 월요일 저녁 6시부터 밤 9시까지 총 12개 강좌를 하는데 박정희 대통령 기념재단과 대구에 있는 미래본이라는 시민단체에서 공동으로 주최 주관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저도 한 강좌를 맡아서 3월 19일 날 강연을 하게 되어 있는데 이 강사진이 아주 충실합니다. 김용삼, 한영수, 이춘근, 주익종, 김태우, 남정옥, 임종화, 유광호, 김광동, 이강호, 좌승희. 좌승희 씨는 경제학자이고 박정희 대통령 기념재단 이사장입니다. 여기에 수강료는 10만 원으로 되어 있는데 모집 인원은 100명입니다. 여기 참여하시고 싶은 계신 분은 이분한테 연락을 드리면 되겠군요. 간사가 전화번호가 010-3307-9955입니다. 010-3307-9955. 여기에 젊은 사람들, 동생이라 아들 데리고 와서 같이 들어도 좋습니다. 제가 한번 갔더니 거기에 정말 남녀노소가 다 있었습니다. 박정희라는 위대한 인물에 대해서 공부하게 된다는 것은 인격을 바꿉니다. 인격. 영웅을 알게 되면은 그 사람도 영웅이 됩니다. 박정희가 바로 이순신과 나폴레옹을 존경하다가 그 두 사람 비슷한 사람이 된 거죠. 대구 박정희 아카데미 수강생 모집에 많은 응모가 계시기를 바랍니다. 좀 가벼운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높은 나라가 어딜까요? 미국이 가장 높을까요? 세계에서 가장 높은 나라 하면은 산이 많은 나라가 아니겠습니까? 흔히 에베레스트가 보이는 네팔이겠지 생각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네팔이 아니고 부탄이라는 나라가 옆에 있습니다. 부탄이 세계에서 가장 평균 고도가 높은 나라입니다. 3280m입니다. 근데 부탄은 이 왕국인데 하도 이 선정을 베푸니까 가난하면서도 행복지수가 세계에서 1등입니다. 그리고 민주주의 하자고 하지 않는답니다. 왕이 워낙 잘하니까. 두 번째가 네팔입니다. 3265m입니다. 흔히 네팔 하면은 아, 그곳은 산악지대니까 추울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네팔은 위도가 보면은 의외로 낮은 곳에 이르가지고 따뜻한 데입니다. 이 네팔이. 그럼 세 번째는 어디냐? 중앙아시아는 천산산맥으로 둘러싸여 가지고 그게 높은 나라가 많습니다. 3등, 세계에서 가장 고지대 3등은 타지키스탄입니다. 3186m. 4등은 그 옆에 있는 키르기스스탄입니다. 키르기스스탄에 가면은 한국 사람하고 얼굴이 똑같아요. 이 몽골족 이 살고 있는 나라 2988m입니다. 세계 평균은 840m입니다. 한국은 282m입니다. 낮은 축에 듭니다. 낮은 축에. 일본은 우리보다 조금 높습니다. 438m. 북한은 남한보다 조금 높은데 400m로 그러나 낮은 편에 듭니다. 중국은 의외로 높습니다. 왜냐하면 중국은 서부지방에 온통 산악지대니까 평균 따져서 해발 1840m로 나와 있습니다. 인도는 낮습니다. 인도는 북쪽이 히말라야 산맥인데 남쪽으로 갈수록 평야지대가 많아가지고 160m입니다. 왜 인도는 이 인구가 조금 있으면 중국을 능가합니다. 근데 국토 면적은 중국의 3분의 1밖에 안 돼요. 그런데도 굶어 죽는 사람이 없는 것은 바로 이 낮은 지대에 농토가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제일 지대가 낮은 데가 어디겠느냐? 근데 네덜란드를 생각하시겠죠? 네덜란드의 4분의 1 정도가 바다보다 낮아서 뚝으로 막고 또는 매립을 한 데입니다. 근데 네덜란드는 평균 고도가 30m입니다. 덴마크, 그 옆에 있는 덴마크는 38m. 근데 카타르라는 나라가 있습니다. 중동에 사막이고 바다에 있으니까, 가에 있으니까 28m입니다. 그보다 더 작은 이렇게 표고가 낮은 데가 몰디브입니다. 몰디브 1.8m입니다. 이 쓰나미가 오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이 남미에 가면 또 이게 고도가 높은 나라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남미의 그 서해안 쪽으로 쭉 뻗어 있는 산맥이 하나 있죠. 그게 안데스 산맥입니다. 가장 높은 데는 한 7,000m가 됩니다. 이 안데스 산맥을 끼고 있는 페루 1555m. 페루에서 발달한 문명이 잉카 문명이죠. 그 약 3,000m에 만든 도시 마추픽추라는 데가 관광지로 유명합니다. 또 페루에는 장수, 오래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 고지대에 가면은 폐활량이 늘어나죠. 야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메이저리그 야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덴버에 있는 콜로라도 로키즈라는 구장에서 야구를 하면 홈런이 많이 납니다. 고도가 높으면 공기가 희박하니까요. 칠레가 있습니다. 칠레. 세계에서 가장 긴, 남북이 4,000km나 됩니다. 가장 긴 나라 1871m입니다. 이 표고가 해발에서요. 그 다음에 아프리카에서는 르완다, 부룬디가 1598, 1504로 높은 축에 듭니다. 아프가니스탄은 1885m입니다. 하여튼 이 중앙아시아 근방에 있는 탄자 붙은 나라, 무슨 스탄, 파키스탄, 키르기스스탄, 우즈베키스탄, 카자흐스탄, 이 스탄은 땅, 우리나라 말로 하면 땅이란 뜻입니다. 이 땅이란 말도 스탄, 탄하고 연결되는 이 몽골 투르크어인데, 이 스탄 붙었다 하면 일단 높은 데 삽니다. 스위스는 1350m입니다. 몽골이 스위스보다 더 높습니다. 우리가 흔히 몽골 고원이라고 그러죠. 1528m. 대만이 의외로 높습니다. 대만은 그 가운데 옥산이라고 3000m, 후지산보다 아마 더 높을 겁니다. 그 산이 있어가지고 높습니다. 1150m입니다. 터키도 아주 큰 나라면서도 여기에 큼직큼직한 산이 있고 고도가 높은 데입니다. 1132m.
유럽에서 고도가 가장 높은 나라가 어딜까요? 스위스인 줄 알았더니 스위스가 아닙니다. 1350m입니다. 어느 나라 하나가 있습니다. 이 나라 작은 나라입니다. 안도라라는 나라입니다. 안도라. 안도라는 어디냐 하면은 스페인과 프랑스 사이에 피레네 산맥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3000m급 이상입니다. 그 사이에 안도라라는 산중 도시국가가 있습니다. 1996m입니다. 1996m. 제가 12년 전에 여기 한번 가봤는데 꼭 달나라에 있는 도시 같았습니다. 그 피레네 산맥은 나무가 없습니다. 꼭 달나라에 있는 황량한, 그러면서도 아주 멋진 곳입니다. 안도라 1990m. 독일은 평평한 편이죠. 263m. 프랑스는 375m. 브라질은 320m. 호주 330m. 사우디 665m. 러시아 600m. 미국 760m. 이게 다 국토가 넓으니까 이 평균을 내면은 이 표고가 이렇게 수백 미터밖에 되지 않습니다. 남극은 어느 정도냐 하면은 2300m입니다. 고도가 2300m. 북극은 모르시겠지만 북극은 바다니까 얼음 두께 정도 되겠죠. 한 2m, 3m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이 <clears throat> 고도를 보면은 이 고원지대에 사는, 그러니까 표고가 한 1300m, 1500m 이곳이 많은 문명을 발전시켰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고원지대, 지금 평창올림픽 하는 데가 보통 한 800m, 900m 되는 고원지대인데 이 고원지대에서 많은 문명이 발전했습니다. 흔히 문명하면은 우리는 바닷가 아니면은 강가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고원 지역에 의외로 많습니다. 고원지대에 발달한 문화가 터키가 1000m 넘었다고 그러셨죠. 여기 이란, 중동의 중국이라고 볼 수 있는 이란이 1305m입니다. 고원지대는 사람이 살기가 좋습니다. 우선 공기가 맑고 또 고원지대에 사는 사람일수록 장수한다는 이런 통계가 있습니다. 이탈리아는 여러 가지로 한국하고 비슷하다고 하는데 이탈리아는 평균 표고가 538m입니다. 538m. 그리고 <clears throat> 나미비아라는 데가 있습니다. 나미비아, 저 아프리카. 거기도 1141m로 높은 편입니다. 필리핀은 어느 정도냐? 442m입니다. 442m. 남아프리카가 이게 산이 많습니다. 남아프리카. 테이블 마운틴 이래가지고 남아프리카가 1000m가 넘습니다. 탄자니아도 1000m 넘고, 영국은 여행을 해보면은 정원같이 느껴지는데, 잘 가꾼 정원처럼 느끼는데, 영국이 표고가 아주 낮은 축에 듭니다. 162m입니다. 영국은 2000m 되는 산도 없죠. 영국은. 그러니까 영국을 여행해 보면은 국토는 한국하고 똑같습니다. 면적이 남북한하고 똑같은데 굉장히 넓게 보입니다. 넓게. 거의 대부분의 지역에 접근이 가능하니까요. 그렇습니다. 예멘이 995m, 짐바브웨 961m, 우크라이나, 이 우크라이나 하면 대평원입니다. 곡창지대죠. 이 우크라이나 이 비극은 이 러시아하고 붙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러시아도 대평원, 우크라이나도 대평원이니까 이 러시아로부터 우크라이나를 방어할 무슨 방법이 없습니다. 산맥이 있는 것도 아니고 무슨 강이 있는 것도 아니니까 지금처럼 러시아로부터 당해가지고 지금 내전 상태로 지금 들어가 있는데, 이건 뭘 보이느냐 하면은 지리가 정치를 결정한다는 거죠. 그래서 지정학이라고 그럽니다. 지정학. 모든 정치는 로컬이라는 말하고도 통합니다. 그런 점에서 한국은 그야말로 지리적 축복을 타고났다고 볼 수 있는 것은 삼면이 바다인데다가 북쪽 사나운 민족과는 압록강, 두만강을 통해서 사실상 섬이죠. 섬. 섬이 되니까 방어하기가 쉽습니다. 또 산이 많으니까 일단 유사시에는 일단 산 쪽으로 숨어들면은 생존이 가능하다. 한국 사람, 우리 선조들이 이 한국이란 땅을 잘 선택을 해가지고 또 우리 분수에 맞게 저 만주족이나 뭐 고구려처럼 너무 국력에 맞지 않는 팽창정책을 쓰지 않고 신라가 삼국통일한 다음에 딱 한반도만 지켜내자. 그러니까 평화를 사랑하는 민족이 된 것인데, 그것이 오늘날 이 좁은 국토에 7,500만이 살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인구 밀도가 가장 높은 데가 한국, 대만, 네덜란드, 아닙니까? 아, 방글라데시도 있네요. 방글라데시. 그것은 뭐냐? 이 국토가 그렇게 많은 사람을 먹여 살릴 수 있을 정도로의 생산성을 갖고 있다. 특히 삼면이 바다다 하는 점에 있습니다. 이 우리나라 지도를 보면은 신라가 왜 삼국통일을 할 수 있었느냐 하는 게 그 지도로서 나타납니다. 신라는 북쪽에 소백산맥이 있습니다. 충청북도와의 경계선이죠. 소백산맥을 통해서 북쪽으로부터 남쪽으로 내려오는 이 고구려 세력을 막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 소백산맥이 왼쪽에도 쭉 내려와 가지고 호남지방과 전북지방과 경계선을 이루고 있습니다. 또 그쪽을 따라서 이 낙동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낙동강, 소백산, 낙동강 이 두 개가 방어선이 된 거죠. 6.25 때 우리가 남침을 당하고도 버틸 수 있었던 것은 낙동강이라는 방어선이 있었던 덕분이고, 신라는 그 위에 소백산이 하나 더 걸쳐져 가지고 외침을 막고, 그리고 오른쪽은 동해바다, 남쪽은 바다니까 바다, 강, 산맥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 가운데서 정치를 잘 해가지고 군관민, 임금과 백성이 서로 똘똘 뭉쳤다. 이게 가장 낙후된 신라가 삼국통일을 할 수 있었던 배경인데, 소백산맥이 없었으면 불가능했을 겁니다. 백제가 가장 잘 살던 나라가 망해버린 것은 호남지방에는 충청도까지 포함해서 북방 세력이 남쪽으로 내려올 때 막아줄 소백산맥이 없었던 것입니다. 이 지리를 잘 들여다보면 세계가 보입니다. 역사가 보입니다. 감사합니다.